오늘의 말씀은 잠언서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고 내가 깨달은 것에 귀를 기울여라. 그러면 네가 분별력을 갖게 돼 지혜로운 말만 할 것이다. 창녀의 입술은 꿀처럼 달콤하고 그 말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것은 결국 쑥처럼 쓰고 양날 칼처럼 날카롭게 될 뿐이다. 그 여자의 발은 죽음으로 가고 그 걸음은 무덤을 향해 달려간다. 그녀는 생명의 길에는 관심이 없고 자기의 길이 삐뚤어져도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 그러니 너희 자녀들아, 내 말을 듣고 내가 하는 말에서 떠나지 마라. 그런 여자를 멀리하고 그 여자의 집 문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네가 네 명예를 남에게 빼앗기고 네 목숨을 잔인한 사람에게 빼앗길지도 모른다. 네가 모르는 사람들이 네 재물로 잔치를 벌이고 네가 수고한 것이 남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 결국 네 몸이 병들게 된 후 네 인생의 끝에 가서 너는 탄식하며 말할 것이다. 내가 왜 교훈을 싫어하며 꾸지람을 무시했을까? 내가 선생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나를 가르쳤던 그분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더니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망하게 생겼구나. 아멘. 하나님, 오늘 말씀을 받습니다. 겸허히 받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음녀의 유혹에 대한 말씀입니다. 며칠 전에도 나눴듯이 이 음녀의 말씀을 한다고 하여서 꼭 남자들이여 여자를 조심하라 라는 말씀이 아니라고 나눴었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누구든지 또 어떤 형식의 음란이든 간에 다 해당이 된다고 나눴었습니다. 그걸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볼 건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음란의 죄에 빠져서 그 길을 지속하면 그 결과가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수도 없이 보여주는데 오늘 말씀만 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쭉 나열해서 보면요. 4절 5절 말씀에는 달콤하던 말들이 쓰게 될 것이고 칼처럼 날카롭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로 걸어가는 길은 죽음으로 가는 길, 또 무덤을 향해 달려가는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9절 말씀에는 명예를 빼앗기게 될 것이고 목숨을 빼앗기게 될 것이다. 또 10절 말씀에는 재물을 빼앗기게 될 것이고 수고한 모든 것이 빼앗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과 마지막 11절과 12절에는 결국 끝에 가서는 탄식하면서 땅을 치면서 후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유혹은 누구나에게 위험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처참합니다. 누구나 다 음녀가 될 수 있고요. 누구나 다 유혹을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이 음란의 유혹을. 한 번은 신학교 수업 중에 상담학 수업을 들었는데 하루는 교수님이 저희에게 레슨을 주시기 위해서 영상 하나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영상의 내용이 무언가 하면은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한 연구 결과를 발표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어떤 연구를 했냐면은 쥐를 가지고 실험을 했는데 쥐를 몇 마리 모아서 케이지 안에 넣고 그 케이지 곳곳에 마약을 놓은 것입니다. 이 쥐들이 흥미를 가지고 냄새를 맡다가 결국 맛보게 되었고 그 많은 쥐들이 다 그 마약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쥐들을 데리고 다른 케이지에다가 넣었는데 이 케이지는 조금 달랐습니다. 똑같은 점은 전처럼 곳곳에 마약을 배치해 두었지만 거기에 더해서 곳곳에 또한 쥐가 좋아할 만한 것들, 맛있어 할 것들을 곳곳에 또한 배치해 놨습니다. 그랬을 때 결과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쥐들이 마약을 손대었던 쥐들이 이 두 번째 케이지에서는 마약을 손대지 않았습니다. 다 다른 것들 안에서 즐기고 만족감을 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연구 결과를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음란의 유혹을 이길 수 있을까? 여러분, 우리가 유혹에 빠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나를 유혹하는 이 무언가가 나에게 만족감을 줄 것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쉬운 예로 여러분, 음식에 대한 유혹이 있다면 나에게 맛있을 것 같으니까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 3절은요, 음녀의 말이 뭐와 같다 그러냐면은 꿀과 같다, 꿀과 같다, 꿀처럼 달콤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그러면 우리가 유혹을 이길 수 있을까? 우리 연구 결과를 통해서 배운 대로 적용을 해본다면 더 달콤하고 더 기름진, 나에게 더 만족을 줄 것 같은 것을 접하면, 만나면 되는 것입니다. 이 원리가 그냥 연구 결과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걸 얘기해주고 있는데, 오늘 말씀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1절 말씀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걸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절과 8절 또 11절에서 14절 말씀이, 이 구절들이 우리에게 1절을 베이스로 한 세 가지 팁들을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얘기 1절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고 내가 깨달은 것에 귀를 기울여라. 아멘. 지혜를 주의 깊게 듣고 깨달음에 귀를 기울이랍니다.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3절 말씀 보니까 음녀의 말이 나오죠. 음녀의 말, 3절에 음녀의 달콤한 말이 들릴 건데 그 달콤한 말이 들리기 전에 1절에서 뭘 먼저 들으라는 겁니까? 음녀의 말이 들리기 전에 1절에서 먼저 지혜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먼저 말씀을 듣고 먼저 귀를 기울이라는 거죠. 여러분, 음녀의 말을 지금 꿀에다가 비유하고 있는데 성경도 말씀을 꿀에 비유합니다. 그런데 다른 점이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이 꿀처럼 달다고 하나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음녀의 말은 꿀처럼 달다고 했는데 시편 119편 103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 입에 어쩌면 이렇게 달콤한지요. 내 입에 꿀처럼 아니면 꿀보다, 네, 꿀보다 더 답니다. 그럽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음녀의 말이 더 답니까? 아니면 말씀이 더 답니까? 예, 말씀이 더 달죠. 음녀의 말이 들릴 건데 그걸 이기려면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먼저 더 단, 더 달콤한 말씀을 먼저 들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과 같죠. 엄청 달고 국물이 많은, 주스가 많은 멜론이 있다 상상해 보십시다. 이 달콤한 이 멜론을 먹고 나서 좀 덜 익은 수박을 먹게 된다면은 어떤 맛일까요? 이 수박이? 전혀 맛이 없겠죠. 물과 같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말씀을 충분히 먹고 이 말씀이 얼마나 달콤한지를 경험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내 마음에 만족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경험하고 나면은, 그러고 나서 집을 나서면 유혹의 말이 들려와도 음란의 유혹이 나에게 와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이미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무엇이 더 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더 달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는 힘을 이미 얻은 채로 집을 나서는 것입니다. 덜 달콤한 음란은 눈에 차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에 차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음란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먼저 귀 기울이는 것, 그 말씀으로 먼저 배불리 먹는 것. 이걸 베이스로 이제 세 가지 팁을 남은 구절에서 얘기해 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2절, 두 번째 8절, 세 번째는 11절에 14절입니다. 2절이 뭐라고 하냐면은, 그러면 내가 분별력을 갖게 돼 지혜로운 말만 할 것이다. 아멘. 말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이런 요셉처럼 하라는 것입니다. 요셉처럼 대놓고 지혜로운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셉은 어떤 상황에 있었죠? 보디발의 집에서 일하면서 보디발이 모든 것을 맡겨줬죠. 그래서 요셉이 아주 멋지게 일을 하고 있는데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합니다. 나와 함께 잠자리에 들자. 그때 요셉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볼까요? 요셉은 그냥 뿌리치지 않고 대놓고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은 주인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이 집안의 모든 것을 맡겨주셨지만 한 명만 내가 손댈 수 없습니다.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이 바로 보디발의 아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없습니다. 대놓고 이것은 범죄 행위다 라고 얘기를 해버리는 것입니다. 딱 잘라서 지혜롭게 말을 합니다. 지혜로운 말을 얘기합니다. 말씀에 입각한 말을 합니다. 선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팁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8절에 있는데요. 8절 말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그런 여자를 멀리하고 그 여자의 집 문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 유혹을 하는 여자나 남자를 멀리하고 그 남자나 여자의 집 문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제 나눴듯이 환경과 분위기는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랑비에 젖듯이 젖어버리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처에도 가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조금이라도 생각해 봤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할 것 같은 장소이다, 분위기이다 싶으면 발을 디디지 않는 것, 그것이 지혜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1절에서 14절 말씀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결국 네 몸이 병들게 된 후 네 인생의 끝에서 너는 탄식하며 말할 것이다. 쉽게 말해서 아, 내가 그 말을 들을 걸 후회하는 것. 땅을 치면서 후회합니다. 뭐라고 팁을 주시는 것이냐면은 꼭 기로에 서 있을 때 또 그 전에도 미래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예측해보고 내가 만약 이 길을 선택해서 갔을 때에 어떤 결과를 얻게 될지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길로 갔을 때 어떤 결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라고 권면하는 것이고 분명히 후회할 것을 깊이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세 가지 팁을 줍니다. 베이스로는 먼저 멜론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잘 익은 가장 맛있는 과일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가장 맛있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영혼의 양식, 또 우리의 영혼에게 만족을 주는 유일한, 진정한 만족을 주는 유일한 것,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으로 나를 채우면은 다른 불량품이 맛이 없어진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고, 그걸 베이스로 세 가지 팁. 첫 번째, 지혜로운 말로 선포하는 것. 그리고 8절에서는 얼씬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마지막, 미래를 생각해 보면서 그것을 미리 내가 후회할 것을 미리 예측해 보면서 그 길로 가지 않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서 나눴듯이 누구나 이 음란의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음녀일 수도 있고 또한 유혹을 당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가 누구든 간에 그 길로 가지 않으려면, 넘어가지 않으려면은 단순히 안 할 거야, 넘어가지 않을 거야, 그 길로 가지 않을 거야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 말라고 한다 해서 그냥 안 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뭐라고 하는 것이냐면 오히려 더 달고 더 매력 있는, 더 내 마음에 만족을 주는 하나님으로 나를 채우라는 것이고, 비로소 그때에 유혹을 거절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힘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남은 생에도 사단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던져주는 미끼들을 거절하고, 담대히 거절하고, 진짜 영원한 것, 그리고 내 마음에 참 만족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그분을 먹고 취하고 그분으로 내 마음을 채우는 거룩한 백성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인생 우리 모두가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기회를 엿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따라서 날마다 말씀을 먹고 말씀에 취하고 또 이 말씀으로 내 마음을 채워서 세상 그 어떤 것에도 내가 배고파하지 않고 쫓아가지 않고 또 특별히 음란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하나님께 내 시선을 고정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깨어있게 도와주시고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